주말 등장. 구인구직 사이트를 보면 생동성 시험이라고 해서 일주일만 하는데 100만 원을 넘게 주는 등 단기 고수익 알바들이 올라와 있단 말이야. 페이가 센 만큼 위험도도 높다는 건데 이거 해도 괜찮은 걸까? 기본적으로 임상시험은 신약이 인체에 해가 있나 없나 검사하기 위한 거고, 생동성 시험은 생물학적 동등성 시험의 약자로 이미 있는 약의 복제약이 몸에 동일하게 작용하는지 확인하는 거야. 넓게 보면 다 임상에 포함되지만 생동성이 아닌 임상시험은 상당히 위험한 편인데, 실제로 2019년 기준 538건의 임상시험에서 36명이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어. 다만 이미 투병 중인 환자들이 신약이라도 투여해보기 위해 자원한 경우도 있는 건 감안해야 해. 한편 있는 약을 복제한 생동성은 이보다 안전한 편이라고 알려져 있고 꽤 잦은 주기로 모집한단 말이야. 주로 음주와 흡연을 하지 않고 기저질환도 없는 건강한 성인을 모집하는데, 부작용 발생 건수가 통계적으로 밝혀지진 않았지만 시판 약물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어지러움이나 메스꺼움, 설사 등의 증상은 쉽게 나타난다고 하거든. 또 치매나 뇌질환, 희귀질환 등을 대상으로 한 시험은 호르몬을 건드리면서 상대적으로 부작용이 더 많이 나타날 수 있고, 무엇보다 하루에도 열대 번씩 채혈을 하는 통에 마루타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고 하지. 그리고 주의사항에 항상 포함되어 있는 문구인 알려지지 않은 부작용, 이게 내 얘기가 되면 치료비로 수십 배쯤 써야 할